롤하는 유미.
뚜앵스.
드디어 컴퓨터 설정이 끝났어요! <laughs> 원래 이번 주 방송 못할 뻔했어요. 컴퓨터 때문에. 나 진짜 탈모 올 뻔했어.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. 너무 스트레스 받아. <laughs> 너무 힘들었어.
뚜앵.
애들이 약 발랐냐고 그러는데 나 함부로 따라하면 안 돼. 제정신 아니냔 소리 들걸? 친구 없어지고 싶으면 나 따라요. <laughs> 아이, 캣닙한 유미라니.
됐다. 창 왜 애매해?
롤. 어디다 놓지?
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.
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. 박근혜. <laughs> 박근혜야. 찾는 중일 뿐인데 전 우주적으로.
한 곳에 오래 머무를.
내가 따라하면 박근혜야. 화! 입으로 하는 lol. 아! 사망. <laughs> 드디어 안 끊깁니다. 행복하다. 야손 이 정도면 됐어.
여러분은 이번 한 주 어떻게 보내셨어요? 저는 스트레스 받아서 탈모가 올 뻔했지 뭐예요. 아, 돈을 더 주고 산 건데 나를 낚은 건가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다 죽여버릴까. <laughs> 야스오처럼 다 죽여버릴까? 다 베버릴까? 다 고자를 만들어버릴까? 그런 생각들을 했던 그런 한 주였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거울을 보면 제 정수리에 머리가 남아있나 이런 생각도 하고, 아, 바네사 버전으로 금방 대사하는 거요. 들려드릴게요. 들어왔는데. 고자를 만들어 버릴 거예요. <laughs> 언니라고 부르면 되냐고?
형이라고 해, 형이라고. 뭘 또 언니라 그래? 내가 잘못해서 방송을 켜버렸는데 들어왔잖아. 들어온 걸 또 봤는데 또 내가 또 한 의리 하잖아. 그냥 갈 순 없지 또.
따띠뚜띠 뚜르리따 띠르리라리. 모든 장르 아카펠라 가능하군요.
돔돔돔돔돔 돔돔돔돔돔.
<laughs> 메조 소프라노 하겠습니다. 따리 부사리 뚜다리루 따리 뚜뚜 스타티 따리루 스테리 뚜뚜 따띠라리루. 여기가 메조 소프라노의 느낌이겠죠? 지금 내가 한 거 다 녹음해서 합성하면 꽤 그럴싸할 것 같아. 한번 해볼까 우리? 둠둠둠 뚜루 둠둠둠 뚜루. 레이먼드 카버님이 이걸 얘기 먼저 하셨던 레이먼드 카버 레이먼드 카버 레이먼드 카버 레이먼드 카버 고품격 음악 제작 방송 삐삐삐삐 공공 공 치크 타크 치크 공 치크 타크 치크 부족마을 존경인사 공공 공 치크 타크 치크 공 치크 타크 치크 공 치크 타크 치크 공공 공 치크 타크 치크 공 치크 타크 치크 레이먼드 카버. 괜찮지? 괜찮지 않아? <laughs>
머릿속에 계속 레이먼드 카버가 맴도네요. 트라우마 감사합니다.
이제 나를 잊지 못할 거야. 나의 아카펠라 세상. 여, 이것이 바로 중2병의 랩. 여러분의 주말은 어땠나요? 나는 흑화병에 걸렸어. 중2병, 중2병. 왜 세상은 나에게 이런 시련을. 이 목걸이를 구독자분들에게 바칩니다. 찢었다리 찢었다. 더 웃긴 얘기 해줘요? 저 사람 제가 아는 사람이에요. <laughs> 창피하다. 가려무나. 너 나가주겠니? <laughs> 너였니? 갑자기 덥다. 아, 내 머릿속에도 지금 자꾸 레이먼드 카버가 맴도네? 큰일 났네. <laughs> 갑자기 합방을 하게 됐네.
네.
다음 나의 가손론 콘텐츠의 세 번째 <laughs> 손님입니다.
안녕하세요.
급하게 갑자기 이렇게 방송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예, 음악도 만들어 주셔가지고.
<laughs> 자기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?
아, 네. 저는 학원하고 있는 이건주라고 합니다.
아, 네. 뭐를 가르치시나요?
수학을 가르쳐서 먹고 살고 있습니다.
수학 선생! 이분은 티어가 어떻게 되시지?
음, 저는 실버일 거예요.
아, 실버요. 챔 뭐 쓰세요?
아무거나 써도 괜찮습니다.
네, 여러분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제가 원래 알던 제 친구예요. <laughs> 저 가증스러운 것, 연기하는 것 보소. 레이먼드 카버.
<laughs>
오늘 모신 손님은 제가 20살 때? 21살인가? 대학교 1학년 때 미팅을 했어요. 제가 아는 분이 모 학교에서 그 교수님이었나요?
뭐 학교에, 네.
그때 당시? 강사였나요?
교수님이셨죠.
아, 교수님이셨는데 그 교수님이 이제 저의 지인이었고 교수님께서 이제 외로워 보였던 저에게 음대 여자애들 모아가지고 우리 학교 애들 이렇게 소개팅 해주자, 미팅 해주자, 어때?
네.
재밌겠지? 해서 오케이 좋아요 하고 나간 그 자리에 있었던 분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연결된 사람들이 아니었고 <laughs> 서로 다른 곳을 향해 짝대기를 보냈었고 또 다른 사람이 본인들에게 짝대기를 주신 <laughs> 그래서 모두가 어긋나버린 그런 미팅의 자리에서 공교롭게 이분과 저와 우정을 쌓기 시작했죠. <laughs> 그렇게 해서 계속 진행을 해오다가 어긋난 짝대기들을 서로 수습해주고 다른 여러 가지들을 이제 알아가면서 그렇게 본격적인 파이어 앱의 친구가 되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서로의 많은 것들을 흑역사들을 많이 알고 있는 파이어 앱의 친구입니다. 많이
쓸데없는 것까지 너무 많이 알아버렸죠.
<laughs> 그쵸.
그렇게까지는 안 알아도 됐는데.
그쵸. 너무 많이 알아버려서 곤란할 정도가 돼버린 그런 친구입니다. 근데 이제 서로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서 저는 뭐 괜찮은데 이분은 약간 이제 몸을 더 사리시게 되면서 저랑 연락을 안 하시더라고요. 저랑 연락을 하면 안 되는 그런 관계를 쌓아가기 시작하더니 <laughs> 아무튼 지간에 많은 그런 소탈한 그런 입담을 오늘 많이 보여주실 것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
아, 그런 건 아니에요.
원딜 뭐 할 거예요? 이지만 아니면 돼요.
저도 원래 근데 정글을 해서 근데 그냥 아무거나 하죠 뭐.
어떡해. <laughs> 어떻게 됐어? 룬 망했고 일단.
레벨이 엄청 높으시네요. 유미만 하셨나요? 계속?
네, 유미만 했어요. 어디 가? 따라가?
따라가죠. 됐다, 됐다.
와우. 잘했다. 이게 저라는 게 어때요?
목소리가 너무 좋으시더라고요. 역시 프로는 프로다.
도망이나 빨리 가. 아유, 그냥. 빠딱빠딱 못 받아 먹어.
렉이 있네요.
아, 진짜 하찮은 변명이네.
렉이 있어.
<laughs> 아, 오케이. 왜 근데 계속 존댓말 써요? 난 뭐가 돼?
아, 방송 중이 아니신가요?
<laughs> 가증스러운 거.
막 해도 되나요? 아, 죽은 것 같죠?
도망가십시오. 벌써 포기하긴 이릅니다. 얼른 도망가세요.
어디 가도 제가 자랑하고 있습니다.
자랑이요?
유미 성우다, 이 친구다.
욕짓거리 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. 아씨. 박효신 성대도도 그래.
그렇지.
오케이, 공 떴어.
카티가! 누나 카티가!
아우.
카이사가 잘 커서 다 잡을 거야. 아, 잘 컸어. 나 케이틀린 스킨 있는데 스킨 안 썼네. 어쩐지 안 되더라고.
마치 스킨 탓. 너무 깊이 들어가 버렸다. 야! 빨리 도망가라! 잘한다. 저리가. 후. 미안해, 난 살았어.
본체가 살았으니까 됐어요.
<laughs> 내가 본체야. <laughs> Top, top. Top! 내가 갈게.
카이사가 혼자 다 하는 것 같은데.
빨리 도망가렴! 안 돼! 나 아무도! 야, 4명이 와서 날 죽이면 어떡하냐. 이럴 때 빨리 가라. Top 잘한다. Top 잘한다. 다 깨버려라. 포탑 깨버려라. 포탑 다 밀어버려라. 까라미나. 이건 또 무슨 뜻이에요?
제가 아이디를 지을 때 옆에 있는 책 보고 짓거든요.
멋있어. 수학 센세.
아, 좀 많이 오냐.
야, 우리 그렇게 못해. 도망가 빨리. 아, 여기 맞네. 와, 끝까지 따라가네. 오케이. 안 돼. 안 돼. 아. 카이사 오자마자 죽었다. 아이고.
내줄게요.
오키.
가야지.
<laughs> 다들 자기한테 붙으래.
이기려면 가야 돼.
뒷길로 싹 가서 아우, 좀 같이 가야 내가 너한테 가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야. 오케이. 띠띠띠 좋았어. 방금 조금 매드 무비 나왔고요. 와우. 안 돼. 우후. 이겼어.
나 이렇게 인기 많은 적 처음이야. <laughs> 카리나한테 하지만 하트 2개 줄게. My friend니까. 소개할게.
우리 어디로 갈까?
나랑 아주 친한 여동생이야.
이쪽으로 가는 거냐? 무서운 데는 같이 봐. 이쪽이야. 이쪽이라니까? 네가 간다.
언니가 카톡이 안 뜨던데?
뭐라고?
<laughs>
우리 어디로 갈까?
손절!
이쪽으로 가는 건 약점은 제가
언니가 지금까지 봐왔던 그 모든 원딜 중에서 내가 가장 못할 거야.
네가 간다. 네가 간다. 이게 우정의 힘이다요.
뚜앵스.